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어, BEYBLADE_X 대회용 추천조합 아홉 종류랑 또 스톤 몽블랑 쓰리에이티 기어볼을 대전을 해보겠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대회용 추천조합은 자, 드랜브레이브랑 헬즈사이드, 위저드아크. 자, 이거는 드랜브레이브의 파이브 식스, 파이브 에이티에다가 로우 플랩, 이거는 헬즈사이드 쓰리에이티 로우 오브, 또 위저드 아크에다가 포식스티 오브를 개조를 했습니다. 추천조합 대회에서도 많이 써요. 저는 저는 마스터데이에서 이거 추천조합 아홉 종류를 많이 써요. 이, 이건 스핀 피니시, 오버 피니시, 버스트 피니시, 이것도 많이 쓰고요. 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거는 나이트 랜스, 샤크 엣지, 페르세우스 다크. 자, 뒤집혀서 이거는 나이트 랜스에다가 쓰리식스티 웨지, 샤크 엣지, 이건 식스에이티 러쉬, 페르세우스 다크에 포식스티, 어, 포에이티 니들, 디펜스형 베이입니다. 이 하나는 어택형, 이건 한, 두 개는 디펜스형, 스핀 피니시, 오버 피니시, 버스트 피니시, 이건 두, 익스트림 피니시 있고, 자, 세 번째, 자, 음, 이 펜드래곤 팀 대회용 추천조합. 자, 코발트 드래곤, 블랙, 블랙힐 또는 블랙터틀, 이건 바이스 타이거 또는 펄타이거 추천조합입니다.
두 개 다 밸런스형 베이, 하나는 스태미너형입니다. 이건 Burst Finish, Over Finish, Extreme, 어, Burst Finish, Extreme Finish. 저는 대회에서 많이 써요. 코발트 드래곤과 블랙, 블랙히엘, 바이스 타이거. 지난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에 마스터데이 오후 대회에서 펜드래곤 팀 많이 썼어요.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다 괜찮, 이건 유월, 유월 이십, 이십이일 일요일에는 이거 사용 안 했고, 나중에도 대회에서 많이 사용해요. 어, 나이트랜스랑 샤크엣지, 음, 페르세우스 다크를 나중에 대회에서 많이 써요. 저는 대회, 오후 대회 만, 저는 마스터데이 오후 대회에서 샤, 나이트랜스, 샤크엣지, 페르세우스 다크를 대회에서 많이 쓰겠습니다. 어, 아홉 종류 대회용 추천 조합을 다 했습니다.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페르세우, 어, 스톤 몽블랑과 아홉, 대회용 추천 조합 아홉 종류를 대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랜 브레이브 스톤 몽블랑. 이걸로 한번 쓰리, 투, 원, 고, 슛! 오! 오, 이렇게. 로우, 저는 로우 플랫으로 많이 써요. 드랜 브레이브에다가 로우 플랫. 어? 이겼네? 스핀. 스톤 몽블랑이 일 대 영. 오, Extreme Finish! 이렇게. Extreme Finish. 스톤 몬, 어, 드랜 브레이브, Extreme Finish 삼 대 일. 쓰리, 투, 원, go, 슛! 오.
스핀 피니시. 음, 드랜브레이브 익스트림 피니시 사 대 일. 두 번째는 드랜, 어, 헬즈사이드, 음, 스톤 몽블랑 오, 로우 오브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오, 오. 저는 헬즈사이드 삼팔공 로우 오버를 대회에서 많이 써요. 오, 이렇게, 오, 스핀 피니시. 이렇게 헬즈사이드, 헬즈사이드가 스핀 피니시로 일 대 영. 저는 오, 로우 오버를 대회에서 많이 써요. 쓰리, 투, 원, go 슛! 오버 피니시! 헬즈사이드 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오, 오버가 날 뻔했는데 다시 들어왔고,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스핀 피니시 삼, 사 대 영. 세 번째는 위저드 아크, 음, 스톤 몽블랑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오, 슛미스. 쓰리, 투, 원, go 슛! 어, 무승부. 재경기.
쓰리, 어, 슛미스. 쓰리, 투, 원, go 슛! 오버 피니시! 위저드 아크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어, 슛미스. 슛미스 재경기. 쓰리, 투, 원, go 슛! 이스 오버 피니시! 어, 위저드 아크 오버 연속 오버. 위저드 아크 오버 피니시 사 대 영. 네 번째는 나이트랜스 스톤 몽블랑 스태미너 대 스테, 디펜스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스템, 디펜스 대 스태미너 대결. 스핀 피니시! 나이트랜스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헬즈, 어, 나이트랜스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나이트랜스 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나이트랜스 대 스톤 몽블랑 대결. 대회에서도 많이 써요. 추천조합. 스핀 피니시. 나이트랜스 스핀 피니시 사 대 영. 다섯 번째는 샤크 엣지, 음, 스톤 몽블랑 러시 대 attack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샤크 엣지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스톤 몽블랑 일 대 일. 쓰리, 투, 원, go 슛! Extreme finish. 오, Extreme finish. 샤크 엣지 extreme finish 사 대 일. 어, 여섯 번째는 페르세우스 다크 스톤 몽블랑 디펜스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슛미스. 쓰리, 투, 원, go 슛!
오, Extreme finish가 날 뻔했는데 다시 들어왔고, Spin finish 스톤 몽블랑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스톤 몽블랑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Extreme finish. 오, 스톤, 어, 페르세우스 다크 Extreme finish 삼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무승부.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무승부. 다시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과연 누가 이길까? 버스트! 페르세우스 다크 버스트 피니시 오 대 이. 음, 일곱 번째는 코발트 드래곤, 음, 스톤 몽블랑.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코발트 드래곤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엘리베이터 대 기어볼 대결. 스핀 피니시! 코발트 드래곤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어, 무승부. 쓰리, 투, 원, go 슛! 오버 피니시! 오. 코발트 드래곤 오버 피니시 사 대 영. 여덟 번째는 블랙터틀 스톤 몽블랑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스톤 몽블랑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블랙터틀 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스톤 몽블랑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스톤 몽블랑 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Over finish! 블랙터틀 over finish 삼 대 삼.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블랙터틀 스핀 피니시 사 대 삼. 아홉 번째는 블랙, 어, 펄타이거 스톤 몽블랑 밸런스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오버 피니시! 펄타이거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어, 오버 피니시! 펄타이거 오버 피니시 사 대 영. 자, 오늘 배틀은 BEYBLADE_X 이스, BEYBLADE_X 대회용 추천조합 아홉 종류랑 또 스톤 몽블랑 쓰리에이티 디아볼을 대전을 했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잠시 후엔 BEYBLADE_X 대회용 추천조합 아홉 종류랑 또는 BEYBLADE_X 주간이 팀 세 종류 스토, 레온 크레스트, 바이퍼테일, 어, 라이노혼을 배틀을 해, 베스트, 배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